아빠, 오늘 우리 엄마 아빠 여행 갔어. 밤새 놀래?
됐어. 나 토목달 해야 돼.
이것이 백오십 퍼센트 현금 환급의 힘!
토익은 EBS 토목달.
Everybody Success 토목달 사 점 영. 토목달의 환급 제도가 새로워졌습니다. 처음에는 천 원, 이천 원이지만 목표 달성에 가까워질수록 환급액은 커집니다. 왜 토목달은 신환급 제도를 만들었을까요? 많은 수강생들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따라와 주었지만 초반에 포기하는 수강생들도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신환급 제도를 만들었고 한 명이라도 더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. 한 명이라도 더! 지금보다 한 발 더! 목표 달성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하는 것. 이것이 토목달이 원하는 것. Everybody Success. 토익은 EBS 토목달. 토목달 사 점 영.